책방별곡 오디오북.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공부는 내 인생에 대한 예의다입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자랑스런 한국인 이형진의 공부 철학. 출판사 샘앤파커스. 그럼 시작할게요. 한국의 공부 열풍은 어딘지 심하게 왜곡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공부에 대한 생각도 나와는 많이 다른 것 같았다. 어려서부터 엄마 손에 이끌려 학원이다 과외다 끌려다녀서인지 공부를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부모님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의무쯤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았다. 게다가 한국에서 출간되는 공부 관련 책들은 어려운 역경을 딛고 죽어라 공부한 친구들의 감동 스토리가 대부분이라고 한다. 부모들이 권하는 책들도 거의 그런 것들이란다. 그래서인지 공부라 하면 모든 즐거움을 포기하고 정말 죽을 각오로 덤비고 끈질긴 인내심을 발휘하는 특수한 사람들만이 잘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제대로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공부는 재미없는 것, 싫어도 억지로 해야만 하는 것으로 인식하게 된 것이다. 정말 그럴까? 공부는 재미없는 것일까? 어릴 때로 잠시 돌아가 보자. 그때 우린 궁금한 게 얼마나 많았던가. 하늘은 왜 파랗지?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지? 호기심 가득한 눈동자를 반짝이며 엄마 아빠를 얼마나 귀찮게 했던가. 그렇다. 그것이 바로 공부다. 그것이 공부의 시초고 우리가 공부하게 된 이유다. 공부는 이 세상의 수많은 비밀, 수많은 지혜를 아주 짧은 시간에 섭렵할 수 있는 가장 유용하고 확실한 방법이다. 그러니 어찌 즐거운 탐험이 아니겠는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 대한 꿈이 있는 사람은 기꺼이 공부를 즐길 수 있다. 내가 즐겨하는 말이 있다. 공부는 나 자신의 인생에 대한 예의다. 공부는 그 누구도 아닌 오로지 자신을 위한 것이다. 언젠가 내가 반드시 하고 싶은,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생겼는데 부족한 준비 때문에 그 꿈을 이룰 수 없다면 깊은 후회가 밀려오지 않을까? 물론 학년이 올라가고 입시와 가까워질수록 공부가 주는 즐거움보다는 의무감과 중압감에 괴로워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안다. 나 역시 그런 부담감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었다. 학교라는 단어만 들어도 진저리를 치는 친구도 있을 것이다.
우리가 매일 부딪히는 현실은 시험이나 성적표, 대학 입시, 강요된 경쟁, 부모님의 잔소리, 친구와의 비교 같은 것들이 대부분이니 말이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공부라는 본질을 둘러싼 부스러기들 뿐이다. 이런 부스러기들 때문에 본질이 왜곡되거나 진짜 공부의 즐거움을 놓친다면 이는 좀 밑지는 장사가 아닐까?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쓴다. 아직은 배워야 할 게 훨씬 더 많은 애송이에 불과하지만 적어도 내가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서만큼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겠다고 생각했다. 대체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혹은 공부 때문에 괴로워하는 후배와 동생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다. 파트 1. 내가 공부하는 이유. 나를 사랑하니까. 공부는 how가 아니라 why다. 나는 배움 자체를 나 자신에 대한 예의, 소중한 내 인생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한다. 단순히 공부를 잘해서 소위 엘리트 코스를 밟아 사회가 이야기하는 성공에 도달하는 것이 나 자신에 대한 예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배우고 접해야만 알 수 있는 수많은 세상을 내게 좀 더 많이 다양하게 보여주고 그래서 숨어있는 수많은 기회들을 놓치지 않게 하는 것. 그것이 나에 대한 예의라고 말하는 것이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를 착실히 하는 것. 그래서 훗날 내가 도전하고픈 꿈이 생겼을 때 부족한 준비로 인해 그 꿈을 포기하는 불상사를 만들지 않는 것. 즉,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나에 대한 예의라는 이야기다. 대학생이 된 지금도 공부라는 것은 결코 간단한 과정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주사를 맞거나 알약을 집어삼키듯이 지식을 머릿속에 주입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배움이라는 과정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과 끈기를 필요로 하는지 성실하게 무언가를 배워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잘 알 것이다. 무엇을 하든 언제 어디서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나타났고 그렇기에 나 역시 부러운 사람도 질투나는 사람도 많았다. 하지만 나는 그들을 꺾어야 할 경쟁 상대로 여긴 적은 없었다. 나보다 훌륭한 점이 있다면 그걸 배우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내가 가진 지식을 함께 나누면 된다고 생각했을 뿐이다. 누가 더 잘나고 누가 더 못났는지 보다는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다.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할 시간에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에너지를 쏟는 것이 훨씬 생산적이지 않을까?
1등을 위해서 혹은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서 공부했다면 공부든 운동이든 제대로 된 마인드가 바탕이 되어야만 제대로 된 how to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 왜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확신과 믿음이 서지 않는다면 어떻게에 대한 답도 찾아내기 어렵다. 그렇게 되면 아무리 노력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기분이 들 수밖에 없다. 지금 당장 이유가 떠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다. 이유를 찾아봐야겠다는 결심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제대로 된 한 걸음을 내디딘 것이나 다름없으니까 말이다. 파트 2. 공부는 머리가 아닌 마음에서 시작된다. 공부는 노력이 필요한 놀이이다. 공부를 좀 한다 하는 아이들은 미리 입을 맞추기라도 한 듯 하나같이 공부를 즐겨야 한다고 얘기한다. 그런데 공부가 정말 즐거울 수 있을까? 어쩌면 지금 마음속으로 누가 몰라서 못하나? 그런 비현실적인 얘기는 안드로메다에서나 가능한 일이라고 라며 혀를 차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렇다면 공부와 재미의 선후 관계는 과연 어떻게 될까? 공부를 재밌게 하라고 말하는 아이들, 즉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자기들이 공부를 잘하니까 공부가 재미있어진 것은 아닐까? 공부를 잘하는 것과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것, 어느 쪽이 먼저일까? 사실 이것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와 다를 바 없는 문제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공부가 재미있어야 한다는 것. 공부를 둘러싼 그 수많은 괴롭고 칙칙하고 암울한 것들, 점수, 등수, 내신 등급 등등을 다 걷어내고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고 조각조각 이어붙여 멋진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 순수한 의미에서의 공부만을 따져보면 공부가 그렇게 머리 아프고 지겨운 것만은 아니지 않을까? 좀 더 긴 안목을 갖고 보면 공부도 충분히 재밌는 놀이가 될 수 있다. 물론 어느 정도는 노력이 필요한 놀이지만 우리가 어떤 놀이를 하든 노력하지 않고 잘하게 되는 길은 없는 것 같다. 게임에서 최고의 레벨로 올라가려면 많은 시간 동안 게임에 힘을 쏟아야 하듯이 말이다. 파트 3. 삶과 공부의 주인이 되는 기술. 셀프 컨트롤. 간혹 어른들이 비디오 게임이나 컴퓨터 게임, TV가 아이들의 집중력을 떨어뜨린다고 걱정하시는데 내 생각은 조금 다르다. 게임을 하거나 TV를 보는 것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이 더 문제라고 생각한다. 한번 시작하면 적정한 수준에서 멈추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이야기다.
나 역시 친구들과 비디오 게임을 해본 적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크게 재미를 느끼지 못했다. 똑같은 장소에 앉아서 한 곳만 쳐다보는 게 지루하기도 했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바이올린과 테니스를 해서 그런지 게임이나 TV에는 별로 흥미를 느끼지 못했다. 공부 이외의 다른 활동은 내 몸을 직접 움직이면서 하는데 더 재미를 느끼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친구들은 재수없다는 표정을 짓곤 한다. 하지만 나는 게임은 나쁘고 테니스는 좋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친구들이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게임이나 TV를 선택했다면 나는 테니스와 바이올린을 선택했다는 것뿐이다. 문제는 무엇이 더 좋고 나쁜가가 아니라 스스로 컨트롤을 할 수 있느냐이다. 꺼야 할 때 끌 수 있는지, 그만해야 할 때 그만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다. 물론 셀프 컨트롤이라는 것이 다분히 추상적이고 모호한 구석이 있어서 그 기술을 익히는데 어떤 구체적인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명심한다면 그리 어렵지는 않으리라 생각된다. 바로 누가 뭐라고 해도 내 몸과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소리에 집중하는 것이다. 내 마음을 통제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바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일이다. 다른 사람 이야기에 휩쓸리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알 수 없다. 내 마음 상태도 제대로 모르면서 그것을 통제하기란 불가능한 일이 아닐까? 결국 셀프 컨트롤은 내가 내 삶과 생각에 있어 주인의식을 가질 때 내 마음의 소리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이해할 때야 비로소 실현 가능한 기술인 것이다. 파트 5. 세상이라는 교과서 배움엔 경계가 없다. 하고 싶은 일에 한계를 정할 필요는 없다. 대학교 1학년 때 MBC 방송국에서 인턴으로 잠깐 일한 적이 있다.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는 인턴에게 복잡하고 중요한 일이 주어질 리 없고 단순한 일들만 하면 되니까 당연히 시간이 많이 남았다. 나는 남는 시간에 무얼 할까 고민하다 방송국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다. 명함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명함을 받았고 명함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냅킨이나 메모지 같은 것을 건네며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달라고 했다. 그런 식으로 약 3시간 동안 3년 가까이 그곳에서 일한 그 어떤 인턴보다도 더 많은 사람을 알게 됐다.
내가 말을 건 사람들은 모두 친절했고 내가 건네는 인사를 반갑게 받아주었다. 방해가 된다고 귀찮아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 내 방의 한쪽 벽면은 누군가의 명함과 신상명세가 적힌 냅킨, 메모지 등으로 빈틈없이 도배가 되어 있다. 훗날 그들에게 연락할 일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이다. 게다가 나중에는 이 사람이 누구지? 하는 경우가 더 많아질 게 분명하다. 하지만 나는 언젠가 그것들이 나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것이라 믿는다. 사실 정보는 주변에 널려 있고 조언을 해줄 사람도 많다. 그러나 손을 뻗지 않으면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는다. 당연히 내 것으로 만들 수도 없다. 나는 베링턴 고등학교의 경비원인 레니 아저씨와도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수업 후에 선생님들을 붙잡고 대화를 나눈 것도 같은 이유에서였다. 자신의 삶을 통째로 놓고 바라보면 공부나 학점 이외에 다른 것들도 보인다. 나를 향해 손짓하는 다양한 기회들이 눈에 들어온다는 뜻이다. 나에게는 왜 기회가 오지 않는 거지? 하고 불평하기 전에 나에게 기회를 달라고 손을 번쩍 들고 큰 소리로 외쳐본 적 있는가? 기회가 없다고 투덜거리기 전에 그걸 먼저 생각해 볼 일이다. 물론 공부만 하기에도 벅찬, 또 자신의 의지대로 삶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한 친구들에게는 내 이야기가 좀 사치스럽게 들릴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같은 상황도 생각하기에 따라선 얼마든지 다르게 볼 수 있고 또 정말 뚜렷한 확신만 있다면 숨막히는 상황도 자신의 의지에 따라 헤쳐나갈 수 있다고 본다. 어쩌면 나 역시 지금껏 도전해온 많은 일들이 10년 후 나의 커리어와 전혀 무관할 수도 있다. 하지만 나는 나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한 가지에만 지나치게 몰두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 세상에는 다른 것도 많다고 말해주고 싶다. 세상에는 사람을 만나고 직접 경험하며 부딪혀 봐야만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다. 두려움과 행복, 우울하고 기쁜 감정들, 모험심이나 성취감, 인생의 커다란 한 부분을 놓치고 지나간다는 건 어쩐지 좀 억울한 일 아닐까?
몸소 경험해볼 수 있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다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것을 경험이 아니라 탐험이라고 불러도 좋다. 탐험가는 자신의 직감을 믿고 자신이 느끼는 것이 진실이라는 사실을 안다. 나 역시 직감을 믿고 따라가길 좋아해서 연극을 하고 싶으면 연극팀을 찾아가고 노래를 하고 싶으면 아카펠라 팀을 찾아간다. 망설일 이유가 없다. 그걸 왜 해야 하는가 하는 특별한 이유 따위는 없어도 되고 몰라도 된다. 하고 싶다는 자신의 느낌을 믿고 따르지 않으면 아무런 결정을 내릴 수 없고 그러면 탐험도 계속 할 수가 없다. 마음이 하는 얘기를 믿고 따르는 것. 삶이라는 탐험을 계속해서 신나게 해내는 방법은 그것밖에 없는 것 같다. 지금까지 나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원했던 답을 찾았는지 모르겠다. 누군가는 답을 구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아무것도 얻지 못했을지 모른다. 내 이야기에 공감하고 맞장구를 친 사람도 있을 테고 이상적이고 모범적인 이야기만 늘어놓는다며 짜증을 낸 사람도 있을 것이다. 내 모든 이야기를 잘난 척으로 받아들인 사람도 있을 수 있겠다. 결국 선택과 반응은 여러분 각자의 몫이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다. 자신이 세운 원칙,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가자는 것. 내가 공부는 내 인생에 대한 예의라고 말하고 공부를 하는 이유에 대해 고민해보자고 이야기했던 것은 결국 내 삶의 주인은 나여야 한다는 사실을 공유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저 살려고 태어난 것이 아니다. 의미 있는 인생을 만들려고 태어난 것이다. 헬리스 브리지스, 미국의 저술가. 여기까지 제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